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리포트 첫 소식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지난 6일 68회기 제1차 정기실행위원회를 열고 6.25 전쟁 70주년을 맞이하는 올해 글로벌 희년 평화운동을 전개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교회협 이홍정 총무는 2020 글로벌 희년 평화 기도운동을 통해 시험의 때를 이겨내고 우리의 믿음과 희망을 현실화시킬 것이라면서 기도는 하나님의 평화의 문을 여는 열쇠라고
회원들의 자율적 참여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한국교회의 정치 참여에 대한 정서적 신학적 소외와
나아갈 수 있도록.
강조했습니다.
기도는 분단과 냉전이 야기하는 총체적 갈증을 해소하고 생명의 풍성함을 위한 순환의 정의를 회복하는 마르지 않는 평화의 샘입니다. 우리는 세계교회협의회와 함께 3월 1일에서 8월 15일에 이른 기간 동안 전 세계의 지역교회들이 전쟁 없는 세상에 대한 평화 비전을 가지고 한반도의 종전과 평화조약 체결을 위해 자국의 언어로 기도하는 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6월 31페이지 보시면
교회협 실행위는 이날 한반도 희년 세계교회 기도운동 선포식을 진행해 교회가 적극적으로 동참할 것을 호소했습니다. 교회협은 또 중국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사태에 대응해 중국교회 마스크 보내기 사업 전개를 결의하고 교단과 연합기관별로 후원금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생각하고 있는 매우 몇 가지 정책에서.